달서구 감산동 누수원인진단. 이야, 후후. 이야. 혹시 천정에 스티로폴은 안 돼 있습니까?
이쪽 돌려.
예.
여보세요? 예, 혹시 집에 누가 계십니까? 어, 어, 예, 건물 주인입니다.
이야.
아, 집에 계신다고 문 좀 열어줄 수 있죠? 아니, 요 밑에 물 새는 것 때문에, 밑층에 물 새는 것 때문에, 잠깐 좀 봤으면 해가지고요. 예. 예, 위에 볼 수 있네요. 사람 있네요.
혹시 사람 있어요? 가보면 됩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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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예, 가봅시다.
예, 또 내려와야 돼요.
예?
또 봐야 돼요. 여기요.
아니, 이거는 안 봐도 됩니다, 이제.
음.
예.